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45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찬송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시편 145편서부터 마지막 150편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감사의 찬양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는 그런 교훈을 담은 귀한 찬양의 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145편은 그런 의미에서 다윗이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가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송축하고 그리고 감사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세상을 통치하셔서 악인에게는 징벌을 내리시고 의인에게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 또 다스리는 모든 피조물들에게는 먹을 것을 제공하시고 저들의 소원을 만족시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완전하고 영원한 통치하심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사해야 될 놀라운 영광이다. 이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중에서 특별히 8절 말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지금 다윗 자신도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있지만 완전하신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정말 죄인 되고 연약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부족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긍휼과 은혜로 또 인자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하신 왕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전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 완전하심으로 다스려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 것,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잘나고 내가 뛰어나고 내가 잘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또 우리 소원을 들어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바로 오늘 하루를 편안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말씀을 통하여 감사함을 놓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 되기를 소원하고요. 오늘 하루하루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는 그런 귀한 날, 그런 귀한 은혜를 내 마음속에 누리고 깨닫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같은 자들을 사랑하사 다시 한번 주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주님의 통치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소망이고 기쁨 되게 도와주시며 그 하나님을 붙들어 끝까지 주님과 함께 정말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